예, 안녕하세요. 예, 경찰학 강해준입니다. 자, 이제 내년 2차까지 여러분들이 꼭 알았으면 하는 반드시 출제될 주제 관련돼서 폴카칩을 찍겠습니다. 지금 폴카칩은 이제 제가 지금부터 찍어 나가는데 정말 출제가 유력한 그런 주제들을 여러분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짧은 뭐 5분 10분 영상이지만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앞으로 최소한 몇 개 문제는 이것만 보더라도 맞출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출제 가능성 유력한 주제, 일단은 적극행정 관련돼서 출제가 유력하죠. 예, 일단 여기 각각의 용어를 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조문을 들고 왔는데요. 일단 2조 적극행정이란 경찰청 및 그 소속기관의 공무원이나 산하단체 임직원, 그리고 얘들이 국가나 공공의 이익을 증진하기 위해서 성실하고 능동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을 말한다. 지금 저희가 보는 거는 이제 적극행정 면책제도 운영규정을 보는 겁니다. 면책제도 운영규정. 그래서 면책제도 운영규정에서는 성능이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적극행정은 성능이고요. 두 번째, 면책이란, 이 면책제도에서 말하는 면책은 기본적으로 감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면책이란 적극행정 과정에서 발생한 부분적인 절차상 하자나 비율, 손실 등과 관련해서 그 업무를 처리한 경찰청 소속 공무원 등에 대해서 다음에 해당하는 책임을 묻지 않거나 감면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면책은 감면이나 책임을 묻지 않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책임들을 묻지 않겠다는 거죠. 뭐 징계 부과금이라든지 감사규칙에 있는 내용들. 다음 세 번째, 감사 책임자란 현장에서 감사활동을 지휘하는 자를 말하며 감사단장 등 현장 지휘자가 없을 때에는 담당관 또는 감찰 담당관을 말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감사단장입니다. 그리고 없으면 감사 담당관 등을 말하죠. 감사 담당관들은 이 감사단장 밑에 있는 부하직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하직원. 4. 사전 컨설팅 감사란, 요 사전 컨설팅 감사 개념이 중요하죠. 사전 컨설팅은 결국 사전에 컨설팅 묻는 거예요. 그래서 불합리한 제도 등으로 인해 적극적인 업무 수행이 어렵다면 해당 업무의 수행에 앞서 업무 처리 방향에 대해서 미리 감사 의견을 듣고 이를 반영해서 적극행정 추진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미리 감사 의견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해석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마지막, 사전 컨설팅 대상기관 및 대상부서의 장. 한마디로 사전 컨설팅 신청이 가능한 사람을 묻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시도청장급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도청장급. 그래서 각 시도청장 사전 컨설팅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부속기관 장, 그리고 산하 공직 유관단체의 장 및 경찰청의 관, 그리고 국장, 이런 사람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사전 컨설팅 가능한 대상기관장들은 시도청장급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도청장이요. 그리고 이 시도청장하고 비슷한 게 경찰청의 관국장이라고 했죠. 보통 치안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에는 우리가 12관이 있는데, 그래서 치안상황관리관 이런 관들을 말하고, 국장은 경비국의 장, 수사국의 장들을 말하겠죠. 그리고 이제 부속기관장, 그 밑에 부속기관들, 경찰청에 소속된 그런 부속기관들의 장, 산하 공직기관단체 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얘들이 사전 컨설팅 대상기관 및 대상 부서장입니다. 경찰청장 아닙니다. 경찰서장 아니에요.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사전 컨설팅 감사의 대상. 자, 사전 컨설팅 대상기관 등의 장은 다음에 해당하는 업무를 수행하기 전에 감사관한테 사전 컨설팅 감사를 신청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전 컨설팅이 가능한 업무가 뭐냐는 거예요. 그 업무는 이런 겁니다. 첫째, 인가허가 승인과 관련된 업무. 그러니까 내가 인허가권자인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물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법령이나 행정규칙 등의 해석과 관련돼서 조금 해석이 어렵다. 그러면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기타 등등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건 안 되는 것들이 있죠. 행정심판, 그 다음에 소송, 수사 등등 또는 감사 중인 사항, 그리고 타 법령에서 정하고 있는 재심 절차를 거친 사항은 안 됩니다. 그래서 사전 컨설팅이 불가능한 거 시옷 심판, 시옷 소송, 시옷 수사 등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시옷 감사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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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이런 건 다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전 컨설팅 감사가 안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조 적극행정 면책심사위원회. 그러니까 면책을 해주기 위해서 심사를 해야 되겠죠. 경찰청 소속 공무원 등의 적극행정 면책 신청에 대해서 심사를 위해서 어디다가 둡니까? 경찰청에다가. 경찰청에 둡니다. 이게 중요하죠. 면책심사위원회는 경찰청에 둡니다. 경찰청에. 그 다음에 2번. 위원회는 위원장 1명을 포함해서 5명에서 7명 이내로 성별을 고려해서 구성하며 위원장은 감사관으로 하고 위원은 심사 안건 관련 부서장을 포함해서 회의 개최 시마다 위원장이 경찰청 소속 과장급 공무원 중에서 지명하는 사람으로 한다. 다만 위원 중에 1위는 여기가 중요하죠. 경감 이하 또는 6급 이하로 한다. 우리 면책이라는 거는 실무직 공무원들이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거를 좀 봐주기 위해서 심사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면책을 하기 위해서 실무직 공무원들의 마음을 좀 공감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경감 이하가 한 명은 반드시 포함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실무직 공무원들의 마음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기본적으로 5명에서 7명 이내로 구성하는데 경감 이하, 경찰 공무원이 한 명은 있어야 됩니다. 나머지는 경찰청 소속의 과장급 중에서 지명하는 사람을 하고요. 과장급. 과장급은 보통 경정이나 총경들을 말하죠. 그래서 과장급으로 여기 위원들을 구성하고요. 경감 이하는 한 명은 와야 됩니다. 한 명은. 그 다음에 밑에 위원회 사무를 처리해서 간사 한 명도 듭니다. 그래서 밑에는 읽어보시면 되고. 자, 그럼 문제 나가겠습니다. 문제 1.
다음 중 면책제도 운영 규정에서 적절한 것을 골라봐라. 1. 경찰청 소속의 공무원 등의 적극행정 면책 신청에 대해 심사를 하기 위해서 행안부에다가 면책심사위원회를 둔다. 어디라고요? 경찰청이 되겠죠. 2. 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서 5명에서 7명 이내로 성별을 고려해서 구려하되 구성하되 위원장은 감사관으로 하고 개시시마다 경찰청 소속의 과장급 중에서 임명한다. 다만 위원장 한 명은 경감이죠. 경감 이하를 구성합니다. 이렇게. 3번. 자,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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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 소송, 수사, 감사, 타법에서 절차를 정하고 있는 재심의 절차를 거친 것들은 사전 컨설팅 안 된다고 했죠. 이렇게. 4번. 사전 컨설팅 대상기관 및 대상부서의 장이란 시도청장, 부속기관장, 유관단체장 및 경찰청의 관국장을 말한다. 그래서 정답은 그렇죠. 4번이 되겠죠. 그래서 1번, 2번, 3번이 다 틀렸습니다. 4번이 맞습니다. 이렇게. 자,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폴카칩을 이렇게 나올 주제들을 위주로 찍어 나가겠습니다. 다음 주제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